이 십만 원은 뭐야?
남편이 노트북 화면을 응시하며 얼음장같이 차가운 목소리로 십만 원에 대해 추궁했습니다. 나는 그 순간 온몸에 피가 얼어붙는 것을 느꼈습니다. 결국 들켰습니다. 어머니께 보낸 돈이 발각된 것입니다. 남편의 눈빛에서 폭풍이 몰려오고 있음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. 나는 어머니의 무릎 치료비라고 설명했지만 남편의 얼굴이 일그러지기 시작했습니다. 나는 그 표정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. 삼 년 전 결혼한 이후로 수없이 봐왔던 그 무서운 표정이었습니다. 남편은 처가 일에 우리 돈을 쓰지 말라고 했던 자신의 말을 상기시켰습니다. 어머니가 아프면 동네 병원을 가시면 되는데 왜 우리가 돈을 대야 하냐고 소리쳤습니다. 십만 원이 작은 돈이냐며 내가 돈을 벌지도 않으면서 함부로 쓴다고 비난했습니다. 그 말이 내 가슴을 날카롭게 찔렀습니다. 나도 한때는 돈을 벌었습니다. 뒷이야기가 궁금하시면 아래 제목을 눌러주세요.